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 대표 티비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어닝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근 들어서 많은 사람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스마트폰 무료 채굴이 가능한 파이코인 때문입니다. 파이는 오랫동안 많은 사람에게 다단계 또는 사기 집단으로 취급을 받아오던 가상화폐였는데 이제야 제 주변 사람들이 진가를 알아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비트코인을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몇 년 전부터 세계 모든 사람들이 디지털 골드로 인정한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일 년 말 팔천만 원을 조금 넘어섰다가 올해 초 크게 떨어진 이후론 시월 중순을 향하고 있는 현재 삼천만 원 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실물거래의 대장인 파이코인이 최근 들어서 큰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 다른 이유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핵 위협, 세계적 경제공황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경제 사정이 안 좋거나 전쟁이 발발하면 예전엔 제일 먼저 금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갔었습니다. 그럼에도 요즘은 금값이 치솟지 못하고 오히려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그건 바로 최근 사 차 산업의 글로벌 가상화폐 무료 채굴 일 위로 우뚝 성장한 디지털 다이아몬드인 파이코인 때문입니다. 시월 십일 현재 국내 이백여 개의 오프라인 파이코인 결제 매장에서 화폐 대신 최고 백만 원부터 최저 일만 원 선까지 실물거래가 이루어져 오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 일은 다른 나라에선 파이의 가치가 이보다 훨씬 높다는 겁니다. 때문에 국내 채굴자들은 앞으로 십 년 안에 파이의 가치가 일만 배, 일억 원 이상 치솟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이미 엄청나게 쓴맛을 본 가상화폐 투자자 입장에선 가격이 높게 형성된 비트코인은 투자 위험성이 매우 높다 판단합니다. 게다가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변치 않는 자산으로 인정받아온 금 또한 요즘 시대엔 맞지 않다는 생각들 때문에 함께 인기가 시들해졌습니다. 금은 너무도 무거운 데다가 장기 보관 및 운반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때론 현금으로 급히 교환하는 일조차 상당히 번거로운 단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신생 코인인 파이는 시월 현재 전 세계에서 똘똘 뭉친 채굴자만 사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들 중 조금 까다로운 본인 인증 절차를 케이와이씨 통과한 수 백만 명은 이미 지난 칠월 십사일부터 전 세계 곳곳에서 화폐 대신 파이코인만으로 실물 거래를 해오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도 곧 본인 인증 절차만 무사히 거치게 되면 세계 어디서든 당당하게 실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파이의 가장 훌륭한 장점은 인간들이 거래 가능한 모든 계약에서 화폐를 대신하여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이루어진 실물거래는 오백만 회가 넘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우려했던 부작용은 그동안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으로 지난 몇 달 동안 실물거래에 필요한 초기 생태계 조성 작업은 거의 완벽하게 끝이 난 상태입니다. 파이코인의 지구촌 습격은 이제부터입니다.
파이코인을 인식한 스마트폰 전자지갑으로 실물거래를 하게 되면 세계 어느 나라든 국가 간 경계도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처럼 파이는 세계 기축통화뿐만 아니라 각국의 환율 차이까지 가뿐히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멀지 않은 시기에 콧대 높기로 유명한 달러의 위세까지 납작하게 꺾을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시간이 흘러 파이코인의 쓰임새가 더욱 늘어나게 되면 현재의 비트코인처럼 새로운 투자 상품으로 전 세계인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 것이 자명합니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현재의 사천만 파이코인 채굴자들이 초기 생태계 조성에 엄청난 기여를 할 것입니다. 언젠가는 거추장스러운 현금이 사라지고 가상화폐 시장이 도래할 것이라는 파이코인 채굴자들의 집단 희망 회로 역시 가장 큰 무기입니다. 몇만, 몇십만 명이 외치는 잡코인과 달리 한 국가의 인구보다 더 많은 사천만 파이코인 채굴자들의 소비력과 입소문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과거나 현재도 타고난 부자들은 돈 냄새를 정말 기가 막힐 정도로 잘 맡습니다. 최근 반년 사이에 가상화폐 투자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신생상품은 바로 파이코인입니다. 세계 어느 곳을 막론하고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엔 반드시 돈이 따라다니게 마련인데요. 이젠 누가 보더라도 파이코인을 채굴하게 되면 곧 돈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갖게 만듭니다. 더구나 파이코인 채굴자 대부분이 십 년 전 비트코인 투자 기회를 놓친 분들입니다. 한 번은 그렇다 쳐도 두 번 실수는 하지 않겠다는 각오들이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분위기를 감지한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은 아직은 소나기에 움켜쥐기 쉬운 파이코인을 그냥 내버려 둘 리 없습니다. 최근 이들이 천 원 또는 이천 원에 쉽게 맘이 흔들리는 채굴자들을 홀려서 저가의 많은 수량의 파이코인을 매집하는 현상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의 꼬임에 헐값에 파이를 팔아넘긴 채굴자들은 단 며칠도 지나지 않아 후회하고 말 것이 자명합니다. 몇 년 뒤 많게는 오만 배에서 십만 배 이상 수익을 가뿐히 볼 수 있는 기회를 그들은 단돈 몇천 원에 허망하게 놓쳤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어떻게 채굴한 파이인데 그토록 허망하게 날려버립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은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것보다 자신의 운명을 바꿔주게 될 소중한 파이를 지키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남들과 비슷한 시기에 파이를 채굴하게 되었지만 각자 확보한 파이의 가치를 매기는 기준에 따라서 십 년이란 세월이 흐른 뒤 개개인마다 삶의 질은 크게 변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아직도 노동의 대가에만 기댄 채 고단한 삶을 영위하며 살아갈 것이고 또 다른 이는 노동자가 생각할 수 없는 풍요롭고 흥미로운 생활의 연속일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꾸준히 채굴하고 소중히 아끼며 살아온 사람의 차이가 극한 대조를 이룰 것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비트코인은 처음부터 태생이 다름으로 명맥만 유지할 뿐 투자 순위에선 파이코인 먼발치 아래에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구글 검색 순위에서 파이코인이 가상화폐 조회수 오억 회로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 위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그냥 흘려들어선 안 될 것입니다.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다르단 옛말이 있습니다. 짧은 기간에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파이코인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분명 있습니다.
이미 파이코인을 많이 갖고 있거나 오늘이라도 채굴에 나선 사람은 지혜롭거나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 어떤 이는 파이코인 재단이 우리들처럼 부자가 아닌 평범한 사람들에게 부의 재분배에 나섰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말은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부의 재분배란 말이 딱 들어맞으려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공평하게 파이의 배분이 주어져야 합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뛰어난 파이코인도 채굴조차 않는 이에게 돌아갈 몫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인생에 있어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낚아채느냐 마느냐는 본인 의지와 결정에 달린 겁니다. 주변 사람 중에서 가상화폐란 말만 꺼내도 일찌감치 마음의 문을 닫아걸고서 일체 듣지 않으려는 분도 있습니다. 반면 일단 채굴부터 해가며 조금씩 배우면 깨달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파이코인을 놓고 봤을 때 이 둘의 인생 결말은 극과 극을 이룰 것입니다. 당신이 오늘 파이코인을 채굴한다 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당신은 전 세계 인구의 영 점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행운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과 내일 그리고 앞으로 몇 개월이 더 지나간 뒤 상황을 지켜봐가며 그제야 채굴하겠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때쯤이면 파이코인이 대세란 소문을 듣고 뒤늦게 채굴에 뛰어든 엄청난 수의 사람들과 더욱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일보단 오늘이 더 좋고 오늘보단 어제의 결정이 옳을 수밖에 없습니다. 디지털 다이아몬드인 파이코인은 이미 실물거래의 대장으로 세상에 우뚝 섰습니다. 파이코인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못 이룬 실물거래의 성공으로 인류와 영원할 것입니다. 자신의 채굴한 개수가 나중에 큰 쓰임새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면 스스로 채굴을 시작하십니다. 반감기로 인해 채굴 수량이 줄어들고 있지만 지금 시작하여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전세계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파이코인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폐 없이 파이코인만으로 실물거래가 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 그것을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상 대한민국 대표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